안녕하세요. 에세이노트 제이입니다. 오늘 에세이 읽기는 오쿠 신야 지음, 이소담 옮김, 모두가 늙었지만 아무도 죽지 않는다 중에서 읽겠습니다. 이 책은 인생 120년 고령화 사회, 이제 인간은 쉽사리 죽을 수도 없다. 의료 미래학자가 던지는 죽음을 둘러싼 질문을 담고 있습니다. 아파도 죽지 않는다. 뒤바뀐 삶과 죽음의 양상. 기원전 420년경 고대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는 의학을 주술이나 기도와 구별해 일종의 과학으로서의 기반을 구축했다. 물론 히포크라테스의 의학은 현대 의학의 시점에서 보면 오류도 많고 다양한 병을 치료할 수준은 아니었다. 히포크라테스 시대부터 20세기에 이르기까지 질병은 인간이 감히 어쩌지 못하는 존재였다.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큰 병이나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 이것이 일반적인 삶의 양상이었다. 오래오래 장수를 누리다가 노쇠에 죽는 사람은 드물고 대부분 돌연 병에 걸려 목숨을 잃었다. 이것이 당시 죽음의 양상이었다. 한편 현대는 쉽게 죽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되었다. 특정 연령대가 어떤 병에 취약한지 미리 알고 있기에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 행여 병에 걸려도 치료법이 있고 약도 있다. 그 결과 계획했던 인생의 이벤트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다. 언제 어떤 병에 걸릴지 전혀 예측할 수 없고 병을 발견해도 손쓸 방도가 없던 시대와 비교하면 훨씬 계획적으로 살 수 있다. 이것이 현대적인 삶의 양상이다. 따라서 스스로를 해치며 마냥 무분별하게 살지 않는 한은 자기 몸이 어떤 식으로 쇠약해지고 몇 세쯤에 죽을지도 지금은 대략 예상할 수 있다. 죽음의 양상까지도 계획할 수 있다. 삶도 죽음도 예측 가능한 개념으로 바뀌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다. 의학의 역사란 전염병과 맞서 싸운 역사이기도 하다. 20세기까지 수많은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한 최대 원인은 전염병이었다. 전염병은 유사 이전부터 존재했다. 다만 소규모로 집단을 이루어 수렵과 채집으로 생활하고 인구 밀도가 그다지 높지 않았던 원시 시대에는 설령 전염병이 발생해도 감염된 집단이 사멸하면 종식되었으므로 세계적인 유행으로 번지지 않았다.
그 후 인간들이 대규모 집단으로 정착하고 동물을 가축으로 사용하며 농경 생활을 시작하자 인수공통 전염병이 유행하기 시작했다. 인간과 동물이 가까워지면서 동물의 병이 인간에게 옮는 사례가 늘어난 것이다. 또한 인간이 먼 곳까지 이동하고 교류하게 된 것 또한 전염병 유행에 큰 영향을 주었다. 1492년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도달하자 유라시아 대륙의 인간, 동물, 식물, 음식과 함께 전염병까지 아메리카 대륙으로 유입되고 교환되었다. 콜럼버스 교환이라고 부르는 이 사건을 계기로 전염병이 세계적인 규모로 퍼졌다. 이처럼 전염병 유행에는 인간과 동물의 근접, 인간과 인간의 교류라는 두 가지 요인이 크게 작용한다. 현대처럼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에는 전염병이 유행하면 마을 하나가 사라질 정도의 여파를 남겼다. 대항해 시대 이후 먼 거리까지 이동할 수 있게 되자 세계적인 유행도 종종 일어났다. 당시 감염자 격리, 손 씻기, 소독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지는 않았으나 예방 대책으로 체계화되지 못했고 철저하게 지키지도 않았다. 따라서 효과적으로 단기간에 전염병을 억제하기는 어려웠다. 전염병의 세계적인 유행은 인류가 감당할 수 없는 두려운 사건으로 역사서나 문학작품에도 종종 등장한다. 고대 이집트 제18왕조 때의 벽화에 한쪽 다리가 우측 마비된 환자의 모습으로 그려졌다는 소아마비나 제20왕조의 파라오 람세스 5세의 미라 머리 부분에 발진 흔적으로 남았다는 천연두, 14세기에 세계적으로 대유행해 유럽 인구 3분의 1에서 3분의 2의 목숨을 앗아갔다고 하는 페스트, 20세기 초 세계적으로 대유행해서 제1차 세계대전의 사망자인 900만 명의 6배에 가까운 수의 사망자를 냈다고 하는 스페인 독감. 9000년 전부터 이미 존재했고 메이지 시대 일본에서 국민병이라고 불릴 정도로 환자 수와 사망자 수가 늘었으며 지금도 완벽하게 억제하지 못한 결핵. 역사에 등장한 전염병의 이름을 꼽으면 끝이 없다. 페스트 유행 당시 인류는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다. 유행 지역에서 온 배를 항구에 40일간 그저 정박시키고 페스트가 유입되지 않았는지 확인한 후에 상륙을 인정하는 원시적인 방법 이외에는 대책이 없었다.
그 40일이 현대 검역의 어원이 된 것은 상징적이다. 그랬던 인류가 20세기에 들어서면서 전염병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게 되었다. 후생노동성의 통계에 따르면 1950년 일본인의 사망 원인 1위는 결핵이었다. 그런데 결핵은 이 해를 경계로 사망 원인 1위의 자리를 잃었다. 페니실린을 비롯한 항생제가 보급된 덕분이다. 1983년 미국에서 처음으로 확인된 에이즈도 전염병이다. 당시에는 불치병으로 불렸고 미국에서 에이즈 치료법 연구를 위해 일반적인 기준보다 거액의 국가 예산을 투입할 만큼 심각한 병이었다. 작가 아이작 아시모프, 화가 키스 해링, 가수 프레디 머큐리 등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친 유명인들이 차례차례 에이즈로 목숨을 잃었다. 그런데 현재는 에이즈를 둘러싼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다. 효과적인 예방약이 개발된 덕분에 에이즈로 사망하는 인원수가 격감했다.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이제 에이즈로 죽지 않는다. 환자는 질병과 공존하며 발병 전과 거의 다를 바 없이 생활할 수 있다. 21세기에 들어서도 새로운 전염병이 하나둘 등장했다. 2003년 발생한 중증급성호흡기 증후군 사스나 2012년에 발생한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또 2020년 들어 전 세계로 유행이 확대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지금도 여전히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그래도 사스와 메르스는 억제하는 데 성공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도 2020년 2월 염기 서열이 과학저널 네이처에 기재되었고 2020년 중에 여러 개의 백신이 개발되어 전 세계에서 접종을 시작했다. 치료약이나 백신을 만드는 기술과 체제도 코로나의 등장으로 크게 진화했다. 그 중에서도 저분자 간섭 등의 핵산의학과 메신저 신약 기술이 시민권을 얻은 것, PCR 같은 단어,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제약회사의 이름을 누구나 알게 된 지금 이 상황은 앞으로의 전염병 대비 풍경을 대대적으로 바꿀 것이 분명하다. 가까운 미래의 인류는 전염병의 위협에서 해방될 것이다. 물론 전염병이 소멸한다는 뜻은 아니다. 앞으로 새로운 전염병이 등장해도 의료 대책이나 백신 및 치료법 개발이 예전과 비교도 안 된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 10중 8구 병을 억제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다.
20세기부터 전염병의 위협은 크게 줄어들었지만 인류는 그 외의 병들과는 어떻게 싸워왔을까? 히포크라테스 시대부터 근대까지 전염병뿐 아니라 심질환도 상당히 많이 발병했을 것이다. 다만 광범위하게 유행해 수많은 사상자를 낳은 전염병과 비교하면 그다지 문제되지 않았으리라 추측할 수 있다. 애당초 20세기 중반까지 의학은 심질환에 대응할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으므로 효과적인 치료법이 전혀 없었다. 따라서 일단 심질환이 발생하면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20세기 중반까지는 의학이 미력하게나마 싸워볼 수 있는 대상이 전염병 정도였다고 보는 게 정확하다. 결핵이나 폐렴 치료법이 없었던 18세기에도 50세 이상 살았던 사람은 있었다. 그러나 태어난 후부터 만 1세 이전의 사망률, 이른바 유아 사망률이 높았기에 인간의 평균 수명은 35세 정도였다. 이 시대에는 돌연사가 현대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많았다. 어제까지 아무 문제없이 일상생활을 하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죽는 일도 드물지 않았다. 당시 의료 기술은 아주 원시적인 대증요법에 머물렀다. 어떤 병에 걸려도 안정을 취하라, 물을 섭취하라, 따뜻하게 하라 같은 평범한 조언이나 범용적인 약을 처방하는 것 말고는 치료법이 없었다. 일본인의 평균 수명은 종전 직후에야 간신히 50세를 넘겼다. 그 후로는 고도의 경제 성장과 때를 같이하여 의료기술도 눈부시게 진보했다. 앞서 페니실린을 비롯한 항생물질이 보급되면서 결핵이 일본인 사망 1위 원인에서 내려왔다고 설명했다. 1972년에는 노동안전위생법이 제정되어 노동자들의 정기적인 건강진단이 의무화되었다. 그러나 현대 의학 수준을 구구단에 비유하면 이 시기의 의학은 고작해야 1단이나 2단 수준이었다. 1980년대 이후 마침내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체계적인 의료로 변화하는 초기 의료 이노베이션이 시작되었다. 의학 이외의 학문도 함께 발달한 덕분에 가능한 일들이 늘어났다. 영상진단이 좋은 예시다. 몸 안을 한 방향에서 그것도 장기가 겹친 상태로만 볼 수 있었던 X선 사진으로는 병변을 관찰하는 데 한계가 있었다. CT 덕분에 여러 방향에서 장기를 관찰하게 되자 진단의 정밀도가 크게 높아졌다.
유전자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신약 개발이 진행되면서 고칠 수 있는 병도 늘어났다. 건강했던 사람인데 감기가 심해져서 폐렴으로 발전하고 우왕좌왕하는 사이 급사하는 경우 등은 눈에 띄게 줄었다. 이때쯤 인류가 싸우는 대상은 전염병에서 암과 심질환, 뇌질환으로 달라졌다. 전염병으로 죽는 일이 격감한 덕분에 이런 질병들이 인간의 목숨을 빼앗는 치명적인 원인으로 군림하게 되었다. 오늘 에세이 읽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